어느 날 갑자기 찾아든 청천벽력.
손도 여전하고.
김동욱 씨의 아내 화분 씨가 죽은 것입니다. 그런데 장례를 치르고 사흘 후 죽었던 화분 씨가 다시 살아 돌아옵니다. 한 산골 마을을 발칵 뒤집어 놓았던 바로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오늘따라 까치가 왜 저리 깝친다냐? 네 어매가 오려나?
아, 오면 뭐해요? 사나흘도 못 가. 아, 또 휙 하고 나가버릴 거. 어서 진지나 드세요.
필만 씨에게 어머니란 이름은 아픔일 뿐이었습니다.
돌았대요. 하지마! 하지 말란 말이야! 돌았대요. 돌았대요. 무슨 애가 이렇게 생겼다냐? 아우, 아이, 우리 애기! 야, 이놈아!
필만 씨 어머니 화분 씨는 첫아이가 죽은 후 정신이 약간 이상해졌다고 합니다. 어머니 때문에 필만 씨는 마음의 상처를 안고 자라야 했습니다. 화분 씨는 여기저기 떠돌다 일 년에 한두 번 집에 들어오곤 했습니다. 그런데
예, 예, 맞는데요? 뭐라고요?
동욱 씨는 뜻밖의 전가를 받게 됩니다. 화분 씨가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것입니다.
아이고, 송님, 이게 뭔 일이 돼요? 그래, 형수는 시체는 확인하셨슈?
아직.
저 유가족이라고 하셨죠?
야.
예.
들어가셔서 신원 확인하십시오.
화분 씨는 응급수술 도중 사망했다고 합니다.
왜 그래요, 송님?
이상해요.
에?
그 집사람이 아닌 것 같구만.
천천히 잘 보세요.
확실치는 안 해도 아, 꼭 갔구나, 그 긴가 보다 그렇게 해서
왜 그렇게 긴가민가 했습니까?
머리를 깎고 우선 여기를 그냥 다 누벼놨고 또 얼굴형이라든지 뭐든지 아주 뭐 흡사해요. 뭐 키도 그렇고.
계속 반신반의하던 가족들.
아이고, 이 사람아, 일을 못 줘.
아이, 아주머니들은 어떻게?
옛날에 살던 동네 사람들이 사고 소식을 먼저 들었다는 것입니다.
시신도 보셨어?
그럼.
이상하다. 분명 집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요.
뭐요? 이 사람이 눈이 뼈구먼. 아, 삼십 년을 데리고 산 집 마누라도 몰라본단 말이요.
똑바로 봐요. 혹시 몸에 무슨 특징 같은 거 없어요?
동욱 씨는 다시 한번 시신을 꼼꼼히 확인했다고 합니다.
맞아요. 저 이 사람 왼쪽 무릎에 그 상처가 있으시오.
화분 씨는 어렸을 적 무릎에 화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자, 보세요.
무릎에는 또렷하게 상처가 있었습니다.
맞아요. 엄니에요.
그 후 사고 처리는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전 화분 씨가 맞다는 거죠?
예.
틀림없죠?
예. 지 엄니가 틀림없구만요.
그럼 여기 확인 도장 찍으셔요.
경찰에서 시신의 신원 확인 절차를 밟은 후 병원에서 사망 진단서를 발급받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형편에도 꽃상여까지 마련해 마을 사람들과 함께 장례식을 치릅니다. 거리를 떠돌던 화분 씨는 그렇게 집 뒤 선산에 안장됐습니다.
그러면서 내 동기간들이 불쌍하다고 죽어서라 저기 한다고 꼬쟁이까지 해가지고 사람 사가지고 이거라고 사람이나 있슈.
화분 씨의 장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시동생 동천 씨는 이상한 꿈을 꿉니다.
당신들 헛짓한 거야.
누구세요?
도로 갖다 놔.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요. 내가 있을 자리가 아닌데 나를 갖다 놨으니 얼른 보내주라.
네.
식전부터 웬 술이 돼요?
아, 심상치가 않아 아무래도.
뭐가요?
아, 죽은 형수 말이요. 내가 저녁에 꿈을 꿨는데.
너무 이상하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아무리 꿈, 꿈을 그렇게 그런 꿈을 꿨지만 뭐 별일이 있겠느냐고.
그런데 그날 오후
여보세요? 예. 에, 경찰서요? 예, 저, 지가 김동욱이 맞는데요? 뭐라고요?
화분 씨가 살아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분명 장례까지 치룬 화분 씨였습니다.
<laughs> 눈이 캄캄하대요. 이게 이런 저질러졌는데 이걸 어떻게 성적하나 싶더니 아예 정남이 같아 정신이 없었지 나 그때.
동욱 씨와 가족들은 그 다음 날로 무덤을 파내 시체를 꺼낸 후 염습까지 다 풀러서 영안실로 도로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시신의 주인공은 도대체 누구였을까요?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십사일 대천 변두리의 한 도로에서 신원을 알 수 없는 한 여인이 교통사고를 당합니다.
병원으로 후송돼 응급수술을 받았지만 십육 일 새벽에 사망합니다. 사망 직후 시체의 신원 확인을 위해서 지문 감식에 나선 경찰.
빨리 오세요, 빨리. 수고하십시오.
그런데 그날 오후 가해자 가족들이 사망자를 안다는 여자들을 데려옵니다.
이 아줌마 아신다고요?
화분이 언니가 맞는 것 같은데요.
십일월 십칠일 새벽 연락을 받은 동욱 씨와 가족들 도착.
이상해요. 그 집사람이 아닌 것 같구만.
동욱 씨 의심도 해봤지만 화분 씨가 틀림없다는 동네 사람들의 말과 무릎의 상처 때문에 화분 씨라고 믿게 됩니다. 그래서 경찰은 시신의 신원을 확인해 줬고 십팔 일 장례식을 치르게 된 것입니다. 한편 예산에 있는 한 파출소에 한 여인이 무전 취식 혐의로 들어옵니다.
아줌마, 이름이 뭐예요?
화분이 전화분.
하.
거리를 떠돌던 화분 씨였습니다.
주민등록번호 알아요? 주민등록번호.
화분 씨는 집 주소와 전화번호를 기억하고 있었고 그래서 동욱 씨에게 연락이 간 것입니다. 그리고 뒤늦은 십일월 이십이일 사망한 여인의 지문 감식 결과가 나옵니다. 그 여인은 충남 서천에 살던 한모 씨로 화분 씨와 비슷한 처지의 정신 이상자였다고 합니다.
수술 후에니까 머리도 삭발을 했고 또 얼굴이 상당히 많이 부어 있을 거고 집 나간 지 오래됐다 아니면은 그런 상태다 그러면은 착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용한 시골 마을을 발칵 뒤집어 놓았던 화분 씨는 그 후 다시 집을 나갔고 동욱 씨는 한바탕 이 소동이 아직도 어이없을 뿐이라고 합니다.
그 대충 형사도 자기도 나의 육십길이 이게 처음 이런 일은 처음이라고 돼.